정계선 재판관이 홀로 인용을 냈습니다. 오늘 판결을 보면 이 정도면은 앞으로 있을 대통령 선거에서도 이미 자기 입장을 확실하게 정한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여권에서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게 의심의 영역이 아니고 아마 확인의 영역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의심이 아니라 확인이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사실 중대하다, 중대하지 않다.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놓고 자, 이게 법을 위반했다. 근데 한 사람은 이걸 중대하다고 생각하고 한 사람은 중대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각자의 의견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8명 중에서 7명이 법 위반은 맞는데 그렇게 중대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명만 그게 굉장히 중대해서 파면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헌법재판관을 그 한덕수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지 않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보류하겠다는 거였잖아요.
네.
자, 그런 상황인데 곧바로 이제 민주당 주도로 탄핵이 진행이 됐단 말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그것이 파면할 정도로 중대하다? 뭐 저도 동의를 못할 뿐더러 다른 7명의 재판관들도 동의 못하는 유일한 그 주장을 지금 정계선 재판관이 했기 때문에 저 정도로 거의 뭐 적개심에 가까운 그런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예.